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올해 경기와 기업 이익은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들도 있어서 내년에 2024년도 때는 생각보다 양호할 것이다라는 그런 주장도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도 아무리 최대치로 제가 예측을 한다고 해도 웬만하면 1년 안팎 정도 내외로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그 이상은 왜 보지 않느냐면 요즘에 너무 이슈와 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확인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게 또 사람이 결정하는 이슈들이기 때문에 쉽게 이걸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4년도가 만약에 좋은 형태로 간다라고 하면 25년도 시점에서 좀 쉬어갈 것 같고, 오히려 24년도 때 좀 쉬어간다라고 하면 25년도 때는 좀 더 좋은 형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거는 일단은 23년도 하반기 부분의 3분기 지표만 좀 봐야지 24년도 전망 추이를 명확하게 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업 이익 전망이 꺾이지 않는다고 하면 24년도 때까지 간다라는 전문가들에 따른 의견도 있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덩달아 그렇다라고 하면 대부분 뭐 나스닥 지수는 뭐 나쁘지 않겠죠. 그럼 비트코인도 그렇게까지 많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죠. 그 다음으로 재무부 합의 후 대규모 국채 발행을 하는 그 중간 시점에서 요즘 미쳤습니다. 뭐 엔비디아 그리고 또 대부분 테크주들이 거의 미친 듯이 많이 올라왔죠. 해당 자료를 보시게 되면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대부분 해외 주식 강세를 보게 되면 AI가 상당히 강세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100% 넘게 올랐고, 그 다음에 가장 크게 또 좀 영향을 끼쳤던 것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어딨냐, 기존에 이제 그 엔비디아 쪽이 가장 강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엔비디아가 이제 거의 뭐 미쳤죠. 네. 그래서 요 이야기를 잠깐 좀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부채 한도 협상한 내용 부분을 좀 보게 되면 어느 비중이 좀 줄였냐라고 보게 되면요. 자, 이제 학자금 대출 연장 종료, 이제 탕감도 막힌다라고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자, 미사용 코로나 지원금도 회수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청정 에너지 세액 공제는 유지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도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도 계속 회의 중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드 스탬프라고 해서 이거 최소 생계비 지원을 55세까지는 일하게끔, 이게 원래 50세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저기에 해당되어져 있는 쪽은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요즘 PC가 계속 계속 4% 후반대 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리를 6월이나 7월 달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60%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한 번은 상한 보고 한 번 더 올릴 것 같다. 근데 이게 그 이상 올리기에는 어려울 것 같지만 여기에서 변수는 이제 PC가 원하는 만큼 정도가 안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이 수치의 모순이 무엇이냐면, 이것도 수치 잘 보셔야 되는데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푸드 스탬프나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청정 에너지 부분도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학자금 대출 연장 종료로 인해서 탕감도 막혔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이 어느 쪽으로 갈 것 같습니까? 실업자 수 추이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대부분 요즘 팁 문화도 가장 비싼 곳은 18%? 이 정도 팁을 또 받아간다고 하니까 지금은 좀 오히려 대졸 부분에 있는 진학보다는 오히려 그냥 단순 노동 쪽으로 더 서비스업 쪽으로 더 많이 가려고 하는 사람들 분포도도 꽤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일시적일지 아니면 지속적일지를 봐야 되는데, 오히려 실업자 추이 통계 부분에 따른 측면은 별로 좋지는 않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를 배제하고 좀 볼 필요성이 있고, 오히려 그냥 PC나 이런 쪽을 좀 보셔라. 그리고 제조업에 있는 지수 대비는 일단은 내려놓고 보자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주가 급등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엔비디아 CEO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와 AI를 언급을 하면서 우리의 본격적인 주 수입원은 내년부터이다. 올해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보여주겠다. 그래서 시총에 다시 1조 달러까지 올라왔는데요. 이쪽도 코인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AI 코인이나 그다음에 이쪽에 기반에 이제 아무래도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있는 그 비디오 카드 이 채굴에 따른 영향성도 어느 정도까지 영향을 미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coinbase가 이제 해당 애널리스트가 중립에서 매수로 좀 바꿨는데요. 시장 점유율 회복세와 가격 결정력도 좀 있다라고 합니다. 거래 감소가 약간 좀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규제도 좀 영향을 끼치고 있지만 비즈니스 회복력을 좀 높게 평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7% 넘게 올랐습니다. 그 다음으로 코인원이 이제 공격적으로 상장을 재개하겠다. 아무래도 거래 수수료에 따른 부족분을 채우기 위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번에 임원 구속에 따른 어느 정도 비리가 마무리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으로 홍콩에 관련된 소식으로 6월 1일부터 거래소 라이선스 발효가 됐는데요. 개인 거래는 빨라야 하반기 주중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니까 이 점도 좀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주기영 대표에 따른 인터뷰 내용이 뭐 있는데 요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rypto 시장에 따른 진단을 보게 되면 중소형 펀드 개설에 활발하다. 그리고 전통 금융사들은 규제에 있는 분야에만 집중을 하고 있다. 그리고 CME 선물 쪽은 대부분 투자하고 있지 않는다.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요. 어차피 블랙록이 USDC에 있는 물량이니까 단순하게 USDC가 유턴해서 자금이 다시 쌓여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USDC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나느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다. 그리고 시장의 불장이라고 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의 뭐 트루 USD나 그 다음에 바이낸스 USD나 또는 USDC나 Tether인데, Tether나 USDC나 트루 USD 이쪽 이 세 군데 있는 시가총액이 원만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면 전 나쁘지 않는다라고 보지만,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빠진다고 하면 이거는 그냥 돌려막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점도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규제는 지금 상황 봐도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규제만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이게 규제 이 과정에서 승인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언급을 하기도 했었고요. 전통 금융사에 관련된 내용은 아직 자금이 유입 미비하고, 그리고 펀드 상품 출시 잠정 중단과 그리고 블랙록이 최전선에 일단 있다. 그리고 미국 정부 규제와 아무래도 자금 유입은 이건 이제 주기영 대표의 언급이지만 2, 3년 정도 걸릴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돈이 있다라고 하면 돈이 흘러가는 최우선 단계가 있다라고 했어요. 왜냐면 안정적이면서 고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요즘 국채도 엄청 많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조만간에 국채가 찍히게 되면 그 중간 과정에서 지금 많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면 그 주식시장 일부분 끝나고 국채가 발행되는 그 시점 대비부터 시중에 있는 물량 다 가져가게 되면 미국에서 연준도 돈을 안 풀고 은행도 돈을 못 풀고 있는 실정이죠. 오히려 대송 충당금을 쌓아야 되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돈을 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쪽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하반기부터 과연 기업 실적이 잘 나올 것이냐, 그리고 대출을 받아야 되는 그런 회사들이 상당히 곤욕을 치를 것으로 보여지고 코인 회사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on-chain 관련 매매 주체가 다양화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채굴자 고래 기관 투자자를 좀 볼 필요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매매 주체가 복잡해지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툴 같은 것도 좀 더 많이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석 방법에 대해서는 뭐 시그널, metric 지표나 지표 시그널을 좀 많이 봐라. 그리고 이게 시그널이 진짜인지 노이즈인지 좀 파악하면서 볼 필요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게 되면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이 3,930만 달러 순 유출이 있었고 6주 연속 유출이 됐다라는 내용과, 그 다음으로 미국 법원에서 coinbase 사용자 개인정보 수집은 합헌에 따른 이야기가 나와 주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crypto quant에 관련된 지표 한번 분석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비트코인 가격 앞으로 1년, 2년 홀더가 중요할 것 같다. 지난 녹색선 있잖아요. 저기 해당 그래프를 보시면 평단이 높아지는 것을 보았을 때 비트코인 축적하는데 의지와 관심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들이 보유한 비트코인 비율은 약 29%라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2년, 3년 보유자들의 적은 관심을 보였던 1년, 2년 비트코인 홀더들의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 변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전술적 판매자 7년, 10년 짜리와 그리고 5년, 7년, 3년, 5년 이렇게 참여자를 분리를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 재미났던 거는 아무래도 10년이나 7년, 10년, 5년, 7년, 3년, 5년에서 보면 되게 재미난 포인트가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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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 그래프를 좀 키워서 보면 눈에 볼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보고 제가 설명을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랫동안 지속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개념은 엄청난 수익을 많이 가지고 있고 많은 물량을 갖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분들이 매도를 하니까 2년 동안 하락세가 좀 지속이 됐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년, 10년물 쪽에 있는 유저들은 여기에서도 21년 double top 두 번째 고점에서 낮은 거래량을 좀 보여줬다. 그리고 주도 면밀한 매도 전략을 보여줬다. 5년, 7년 유저는 여기에서 이제 보여주었던 퍼포먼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17년도와 13년도 돌파 시 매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17년도, 20년도 때 상승 돌파에 매도한 것을 보여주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잘 대응을 해주고 있다. 여기에까지는 공통된 점은 잘 대응을 해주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사이클 참여자 쪽을 보게 되면 흥미롭게도 17, 20, 21년도 강세자들이 이들이 지속적으로 매도하면서 상승 움직임에 반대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스마트머니 손실로 인해서 감정적으로 영향을 크게 받는 구성된 그룹으로 보여지기도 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매번 투자를 할 때 본인의 철학과 그리고 본인의 패턴을 계속 연습하면서 계속 내공을 다지고 다져야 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여기서 중간에 포기하면 그냥 낙오자밖에 안 됩니다. 한번 투자를 했으면 성공했으면 성공할 때까지 달린다고 했죠. 도전했으면 성공할 때까지 가는 겁니다. 투자는 원래 그래요. 물론 이제 문제 있는 듣보자 코인이나 이런 쪽에 승부사 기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건 그냥 소액으로 가져가는 게 맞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수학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얼마나 더 확률을 더 높게 끄집어 올릴 수 있냐, 그리고 그걸 얼마나 그 확률이 나한테 잘 맞냐, 투자자 성향과 잘 맞아 떨어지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중앙은행과 홍콩 통화청이 규제 협력을 강화했다고 하는데요. 요즘 홍콩 달러 depeg 현상이 좀 크죠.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대부분 미국에서 있는 자금이 대부분 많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상당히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죠. 그래서 홍콩에서 요즘 다 다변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인 투자로 200% 수익 보장, 수익 보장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져 있는 것 자체에서 우리는 이제 체질적으로 느껴야 되겠죠. 이 세상에 이 200% 수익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는 이제 이 코인판에만 들어가 오셔도 아실 수 있습니다. 불장이 아니고서 이거에 쉽게 내지 않는데 저런 거에 잘 넘어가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옵티미즘의 토큰 언락 일정이 나왔습니다. 5억 5천만 달러 상당의 옵티미즘 언락이 있었는데 이게 총 공급량이 9%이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한동안 또 코인의 주가 추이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계속 많이 빠져나가고 있죠. 옵티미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못해도 1달러에 근접하는 정도대나가 오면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NFT 대출 역사의 획을 끄고 있는 블러를 보게 되면 이번에 대출 거래량이 82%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변칙과 변수가 워낙 크게 나오게 되면 블러도 상당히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여기에서 대출량을 많이 누가 가져갔느냐, 그리고 이 가져갔던 걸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게 이 시기가 만약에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진행을 한다고 하면 블러가 이 주도권을 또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블러에 따른 움직임은 계속해서 저번에도 오픈시 대비 이제 경쟁 구도가 생겼기 때문에 유심 있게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의 준비금 현황을 보게 되면 USDT 55, BUSD 28, USDC 11.2, True USD 2.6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보게 되면 Tether의 USDC 시가총액이 1년 전 84에서 35% 감소를 했고요. 트루 USD는 현물 거래량이 두 번째로 많은 호가자산으로 급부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USDC는 기가 물량이라고 했지만 트루 USD 물량은 과연 어디에서 BUSD를 빼서 트루 USD를 키워주려고 하는 거래소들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트루 USD의 주동자는 누구냐? 그리고 그 많은 물량은 과연 어디에서 왔냐? 이것도 좀 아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 소식으로는 금감원 수석 부원장이 가상자산 거래 시스템, 감시 시스템 준비할 것이다. 필요시 TF팀도 운영하겠다고 했는데 이쪽에 전문가가 좀 부족해요. 인건비 상당히 비싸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과연 채용 공고가 어떻게 나올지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도 좀 피곤해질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게 좀 분석을 하다 보면 약간의 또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 자산 쪽에 불장이 나왔을 때 그 비중하고 비율을 잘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뭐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내가 잘 해갖고 목돈이 만약에 해외 거래소에서 나왔다. 월 말에 5억 원 이상 한 번이라도 찍히면 그거 신고해야 되겠죠. 그걸 필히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매번 그래서 제가 더 해당 영상의 더보기란에 밑에다가 제가 그 링크를 하나 해놨죠. 그래서 잘 보시기 바라겠어요. 거기 사이트 링크도 다 걸어놨기 때문에 꼭꼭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불장이었을 때도 신고도 잘해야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물론 내가 그런 것도 다 피해 나가고 싶으면 나름대로 잘 연구하고 분석하고 해야 되겠죠. 그걸 왜 지난 1년 전 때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똑똑하신 분들은 이미 지갑 쪼개기, 코인 쪼개기 다 해놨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거의 없습니다. 네. 왜냐면 이 지갑이 내 명의인지 아닌지는 요즘은 거래소가 KYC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걸 확인하기가 편하는데, 그 이전하고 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덱스 거래소 쪽은 좀 분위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생각을 하시면서 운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준비 안 해놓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 또 별도로 문제가 될 수 있고, 혹여나 내 해외 자산 비중이 50억 원이 넘어가는데 신고 안 하면 형사처벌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고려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비트코인하고 오히려 나스닥에 있는 분위기가 조금은 좀 상반된다라는 느낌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나스닥이 약간은 움직임이 살짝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비트코인도 덩달아 지금 포지션이 잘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있는 자산에 밀집하는 것보다 오히려 지금에서 테크 중심에 있는 자금으로 많이 쏠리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저번 녹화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투자 비중 확대한다라는 건 블랙록이 이 우리 코인시아에서도 많이 진입을 했는데 이쪽에 진입을 많이 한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AI 쪽도 투자를 해야 되고 테크 쪽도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럼 코인 쪽에 투자 비중이 많이 들어갈까요? 아니죠. 곳간도 먼저 가장 매력적이고 가장 내가 먹고 싶어하는 분야부터 먼저 차곡차곡 쌓인 다음에 그 뒤에 곳간이 채워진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